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겨울 아우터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날씨가 요즘 너무 추워졌죠. 제가 얼마 전까지 가을 옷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벌써 또 겨울 옷을 준비할 때가 왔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준비를 했는데 이번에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제품은 겨울 아우터 중에서도 가성비 좋고 퀄리티 좋아가지고 유명해진 브랜드가 있거든요. 바로 그 드로우핏우먼이라는 브랜드인데요. 이 드로우핏우먼 아우터들을 보시면은 유행 타지 않는 클래식하고 미니멀한 디자인들이 많아요. 그래서 어떤 룩에도 소화가 가능한 데일리 코트로 딱인데 또 종류도 다양하게 있거든요. 뭐 숏코트, 롱코트, 하프코트, 무스탕, 뭐 제가 말씀드린 제품 말고도 정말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제가 지인들한테도 아우터 고민을 하면은 여기 브랜드를 꼭 추천을 드렸었는데 그 정도로 좀 다양하게 있고 이번 영상으로 제가 겨울 아우터를 고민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좀 도움을 드리고자 종류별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드로우핏우먼 아우터가 좋은 게 뭐냐면 사이즈가 있어요. 사실 프리 사이즈면은 체형이 안 맞으면 예뻐도 못 입잖아요. 근데 여기 브랜드 아우터들은 다 사이즈가 있어가지고 디자인만 고르면 체형에 맞게 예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드로우핏우먼이 아우터 말고도 니트 종류도 은근 예쁜 게 많거든요. 제가 지금 착용한 이 니트도 드로우핏우먼의 제품인데 제가 같이 코디를 해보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몇 가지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을 골라서 같이 코디를 해봤는데 그 부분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. 더블유 컨셉에서 십일월 삼일까지 전품목 이십 퍼센트 할인에 또 이십 퍼센트 쿠폰으로 제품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물론 이 드로우핏우먼 브랜드 자체가 가격대가 괜찮은 편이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이 겨울 제품들은 여름보다 좀 기본 가격대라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기회에 놓치지 말고 무조건 예쁜 제품을 득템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이 드로우핏우먼 브랜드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선물을 준비해 주셨어요. 제가 착용한 제품들 중에 마음에 드는 제품 한 가지를 골라가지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이제 준비한 아우터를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로 이 싱글 코트인데요. 제가 항상 제일 마음에 들었던 제품은 첫 번째로 소개를 해드리잖아요. 근데 이 제품 역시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인데 일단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제가 또 요즘 이런 컬러에 되게 빠져있거든요. 약간 감성 가득한 베이지 컬러에 깔끔한 tailored 싱 롱코트예요. 컬러가 이 베이지랑 네이비랑 있었어요. 그래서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. 근데 약간 무난한 컬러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네이비 컬러도 예뻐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이 제품은 그 헤이리한 소재감이 포인트예요.
근데 약간 이런 알파카 소재가 포근하고 따뜻하고 예쁜데 약간 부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진짜 날씬해 보여요. 왜 그러냐면 이 허리 쪽에 절개랑 다트 디테일이 있거든요. 근데 이 디테일이 허리 라인을 되게 살려주면서 날씬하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입었을 때 너무 마음에 들었고 또 이 코트는 단추도 되게 예쁘거든요. 약간 독특한 디자인인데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디테일도 굉장히 제 스타일이었고 기장감이 좀 있어요. 제가 키가 백육십삼인데 약간 종아리 반 이상이 가려졌거든요. 근데 또 그 멋대로 되게 멋있긴 했는데 약간 키가 크신 분들도 이 제품을 예쁘게 입을 수 있어가지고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이 핸드메이드 하프코트인데요. 이게 소재가 엄청 고급스럽고 부드러워요. 그래서 착용했을 때 느낌이 너무너무 좋았고 이렇게 만졌을 때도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처음에 저는 이게 핸드메이드 제품이라고 해가지고 좀 얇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적당한 두께감이었어요. 한겨울에도 코트를 좀 즐겨 입으시는 분들이라면 얼죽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충분히 입을 수 있고 전체적으로 좀 귀여운 느낌을 받았는데 이게 버튼이 더블 버튼으로 되어 있는데 위아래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. 근데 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전체적인 느낌이랑 너무 찰떡으로 잘 어울리고 그래서 약간 단추를 잠그는 그런 실루엣이 더 예쁘게 느껴지는데 그럴 때 약간 이너를 색감이 있는 포인트가 되는 제품을 같이 코디해주면 좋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 같은 브랜드의 노르딕 니트를 입었는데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리고 이 코트는 카라가 살짝 넓게 돼 있어요. 근데 그러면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여기에 넥 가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깃을 세워서 연출을 할 수가 있는데 요게 딱 목에 딱 맞는 게 아니라 되게 넓게 공간이 많아요. 답답하지도 않고 또 화장품 묻을 걱정을 안 해도 돼요. 이게 너무 딱 맞으면 이렇게 깃에 파데가 묻어서 약간 하얘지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은근 그런 걸 신경 쓰는 편인데 요거는 전혀 그럴 일이 없고 또 따뜻하면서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그 다음은 이 캐시미어가 함유된 숏코트인데 이 제품은 힘을 살짝 담는 크롭한 기장감이어서 키작녀인 분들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기장과 핏을 가졌는데요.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핏인데 이 어깨 라인을 살려주는 레글런 소매의 디자인이에요. 또 살짝 루즈한 핏으로 나왔는데 이 소매통이 약간 여유가 있으면서 소매 기장이 살짝 길게 나왔거든요. 근데 이런 디자인이 약간 세련되면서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또 이게 캐시미어가 함유됐다고 했잖아요. 약간 은은하게 고급스럽기까지 한 제품이고 또 입었을 때는 편안함까지 느껴지는 제품이라 너무 만족을 했는데 이 에리 라인이 살짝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. 근데 이런 디자인은 약간 터틀넥이랑 같이 코디를 하면 이쁘거든요. 그래서 같은 브랜드의 터틀넥을 같이 매치를 해봤는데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.
저는 이게 무난하고 약간 시크한 무드로 입고 싶어서 블랙으로 입어봤는데 other 컬러로 크림 색상이 있었어요. 근데 그 컬러도 진짜 이쁘거든요. 그래서 평소 좀 밝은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크림 컬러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이번에는 싱글 발마칸 코트인데요. 요게 드로우핏 우먼의 베스트 아이템이래요. 그래서 전 시즌부터 계속 인기가 많아가지고 이번 시즌까지도 계속 reorder 되고 있는 그런 인기 있는 제품인데요. 핏은 그냥 기본 싱글 발마칸 느낌인데 되게 예쁘게 잘 빠졌어요. 약간 여유 있는 핏이긴 한데 어벙해 보이거나 부해 보임이 전혀 없고 딱 깔끔하게 떨어지면서 약간 날씬한 느낌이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진짜 요거는 데일리 코트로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무게감도 많이 무겁지가 않아요. 손이 자주 갈 것 같고 또 이 코트도 기장감이 좀 있어요. 키가 크신 분들도 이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또 소재는 캐시미어가 들어가서 약간 은은한 광택감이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 또 보온성도 좋은 제품이고 베스트 아이템답게 컬러도 되게 다양하게 있더라고요. 총 다섯 컬러나 있어가지고 취향에 맞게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약간 무난한 컬러가 좋다 하시면 저처럼 블랙이 최고지만 저는 보니까 그 버터 컬러도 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. 기본 이런 블랙 컬러의 코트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좀 새로운 컬러로 이 제품을 소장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진짜 미니멀한 무드의 하프코트인데요. 보시면 디테일 같은 거 없이 진짜 단정한 느낌의 베이직한 디자인이에요. 유행 탈 일 없고 질릴 이유가 없는 오래오래 옷장에 두고 입기 좋은 그런 제품인데요. 이 제품도 인기 아이템인 건지 제가 찾아보니까 후기가 꽤 있더라고요. 그래서 후기들을 봤는데 처음에 구매를 하고 너무 잘 입어서 다른 컬러로 재주문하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궁금했는데 받아보니까 그 이유를 알겠어요. 이게 살짝 오버핏이라 약간 멋스러운 느낌도 있는데 소재도 좋고 진짜 여기저기 잘 어울리는 요즘 말로 그 뽕뽀템에 딱 잘 어울리는 코트예요. 저는 이 제품이 약간 하프 기장이어서 코디를 할 때 앞에서 보여드린 그 하프 코트처럼 무난하게 약간 짧은 하의랑 매치를 할까 하다가 이 디자인이 되게 깔끔하니까 직장인 룩으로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. 드로우핏 우먼에 깔끔한 슬랙스가 있어요. 그 제품이랑 같이 매치를 해봤는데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직장인 룩으로도 그냥 평소에 데일리 룩으로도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이고 진짜 이 제품도 컬러가 총 세 컬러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이 melange gray 컬러가 코트가 없어서 한번 이 컬러로 입어봤는데 너무 고급스럽게 예쁘고 또 다른 컬러도 예뻐가지고 사이트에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번에도 롱코트인데 앞에서 보여드린 코트랑은 또 다른 느낌의 제품이라 이 제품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 제품이 진짜 활용도가 높더라고요. 디자인은 이렇게 원버튼으로 되어 있는데 또 이런 디자인이 되게 신선하게 느껴졌고 단추를 잠갔을 때 약간 에이라인으로 떨어지는 그런 멋스러운 실루엣인데 일단 이 단추를 잠가서 입으면 되게 단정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고 또 이게 카라에도 단추가 있거든요. 카라를 세워서 입으면 시크한 무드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거기에 또 이게 벨트가 있어요. 탈부착이 가능한 벨트가 있어가지고 벨트를 활용하면 또 다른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한데 다 오픈한 상태에서 허리끈만 묶어서 입으면 약간 드레시하게 입을 수 있고 아니면 아예 풀어헤쳐서 입으면 또 러프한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이거든요. 그리고 또 이게 이너를 어떻게 입냐에 따라서 이미지가 달라져요. 약간 캐주얼하게 입으면 캐주얼한 무드의 코트가 되고 또 여성스럽게 입으면 여성스러운 코트가 되더라고요. 진짜 마법의 코트라 이 제품은 소장하면 여기저기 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이 시어링 무스탕 자켓인데요. 요거는 무스탕이지만 약간 캐주얼한 무드가 느껴지는 제품이어서 부담 없이 편하게 입기 좋은 그런 제품인데 이 제품은 또 크롭 기장으로 돼 있어요. 키장녀분들한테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. 소재는 보시면 은은한 광택감이 있는 비건 레더의 소재인데 전체적으로 퍼가 다 되어 있어가지고 또 크롭 기장이지만 정말 따뜻하게 입을 수 있더라고요. 무게감도 괜찮고 tone on tone으로 이렇게 컬러를 매칭한 게 너무 유니크하면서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소매나 이 어깨에 이런 절개를 줘서 약간 밋밋하지 않게 디테일을 살려준 것도 제 스타일이고 진짜 이 제품은 입으면 그냥 패션이 완성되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 또 넥라인에는 이렇게 카라벨트가 있거든요. 그래서 잠가서 연출을 하면 좀 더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데 평소에 약간 무스탕을 입고 싶은데 코디하기 어려워서 도전을 못 해보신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은 요거 진짜 꼭 추천을 드릴게요. 이렇게 제가 드로우핏우먼의 일곱 가지 아우터를 보여드렸는데요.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모두 데일리 아우터로 딱 좋은 제품들인데 또 퀄리티도 좋고 지금 가격대도 너무 괜찮으니까 이 기회에 실패 없는 아우터를 장만해보셨으면 좋겠고 또 구독자 이벤트도 잊지 말고 참여해주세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을 알차게 준비해서 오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